오늘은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으로 내 삶을 생명 이야기로 가득 채워나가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저와 여러분들은 요한일서에 관한 말씀을 듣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이 책의 기록 목적을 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글은 생명의 말씀에 관한 것입니다 하면서 요한일서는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에 관해 기록한 책이라면서 요한일서의 중심 주제를 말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일 장에서 예수님을 두 가지로 예수님은 이런 분입니다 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째, 요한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이것을 가장 먼저 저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을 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글은 생명의 말씀에 관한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은 태초부터 있었고 우리가 들었고 우리 눈으로 보았으며 우리가 주목했고 손으로 만져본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요, 예수님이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 온 우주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라고 하는 그 근거를 네 가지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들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변화산에서요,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이 세 사람이 있는 가운데 얼굴이 해처럼 빛나고 옷이 빛처럼 새하얗게 되었을 때에 빛나는 구름이 오늘 예수님, 엘리야, 모세 이 세 사람을 덮어버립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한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렇게 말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보았습니다 라고 말하고, 세 번째는 우리가 주목했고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알았는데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 하나님이신 어, 사람이 하는 일들을 우리가 주목해 보았습니다. 그랬는데 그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들은 나면서부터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바다를 걸으셨던 예수님이 배에 오르셔서 바다와 바람에 잔잔하라 명령할 때 바람과 바다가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죽은 사람을 살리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죽은 사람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던 그 예수님, 그분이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어, 네 번째, 정말 중요한 말을 합니다. 우리는 손으로 만져보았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기독교의 중심교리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영으로 오신 것이 아니랍니다. 영은 우리가 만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손으로 만져보았습니다 하면서 창조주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육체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음을 요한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의 몸을 가졌으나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 이분이 예수님이심을, 창조의 하나님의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하나님이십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사도 요한은요, 일, 이 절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 이 절 말씀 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글은 생명의 말씀에 관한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은 태초부터 있었고 우리가 들었고 우리 눈으로 보았으며 우리가 주목했고 손으로 만져본 것입니다. 이, 그 생명이 나타나셨습니다. 우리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 앞에 나타나신 그 영원한 생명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증언하고 전파합니다.
요한은요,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은 이런 분입니다 하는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근원 되십니다. 이 땅에 살아있는 모든 것에 생명을 주신 분은 예수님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있는 모든 생명의 주인이 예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이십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에 그분은 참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은요, 예수님은 생명이시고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이라고 알려주면서 왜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지 그 이유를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고 또 믿어서 예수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망의 사람을 예수를 믿게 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생명의 사람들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직접 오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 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이것들이 기록된 목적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고 또 믿어서 예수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어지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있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 사람은 영원히 생명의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면 그 사람의 삶엔 사망이 없어집니다. 그 사람의 삶엔 둘째 사망인 지옥이 그 사람의 삶에서 물러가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삶에 하나님의 생명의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써나가게 되어집니다. 예수를 믿게 되어지면 그 사람의 생명이 되어지는데 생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생명의 이야기들을 계속 써나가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사막 한복판에 하늘에서 물이 계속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물은요, 얕은 곳으로 계속 흐르게 되어질 것입니다. 물이 계속 흐르면서 그 주변엔 물에 관한 이야기들이 가득하게 되어집니다. 풀이 자랐어요. 꽃이 폈어요. 나무들이 자랐어요. 풀들이 무성하게, 나무들이 무성하게 그 주변을, 물가 주변으로 계속 어, 번성해 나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또 다른 생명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다. 각종 새들이 날라왔어요. 이 새들은 이렇게 소리를 내요. 저 새들은 저렇게 소리를 내요. 저 새들이 새끼를 낳았어요. 그 새끼들이 어미와 함께 어, 하늘을 참 예쁘게 아름답게 날아다니고 있어요. 각종 동물들이 찾아왔어요. 나비들이, 벌들이, 잠자리들이 날아다니고 있어요. 물가엔 물고기들이 어, 살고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이요, 물을 통해서 이야기되어지는 생명 이야기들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저와 여러분들은 희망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죽으면 예수 믿기 이전엔 정말 절망적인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목사를 통해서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듣고 이해하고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되어질 때에 우리의 삶엔 생명의 말씀이 흐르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말씀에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생명의 말씀이 흐르게 되어지면 우리의 삶에 생명 이야기들이 기록되어지고 생명 이야기들이 오고 가게 되어집니다.
말씀을 듣고 따라 살아갈 때 생명수가 흐르는 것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요, 사람들은 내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예수님이 주님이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과 부활의 복음을 내가 믿습니다. 이런 어, 생명의 고백을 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집니다. 이런 사람은요, 또다시 죄 용서함의 그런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죄 용서함에 대한 고백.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죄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이런 말씀의 생명수가 흐를 때 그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생명의 이야기들입니다. 그런가 하면 내가 말씀을 따라 살아갔더니 내 삶의 문제가 떠났습니다. 내 삶, 내 삶의 아픔이, 우울함이 떠나버렸습니다. 내 삶에 하나님의 열두 가지의 축복으로 내 삶에서 일하심을 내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들이 계속 이어져 나갑니다. 성령님이 내 삶에 들어오셔서 성령님이 나의 영적인 많은 것들을 터치해 나가고 죄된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 만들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어, 뜻을 이뤄나가는, 하나님께 나를 맞춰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 모든 것들이요, 생명 이야기입니다. 말씀이 흐를 때 이루어지는 생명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생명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어질 때 우리들의 삶엔 생명 이야기가 계속 흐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 절을 보면 <clears throat> 말씀이 흐르는 사람들에겐 기쁨이 가득 차고 넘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그 사람의 삶은요, 반드시 기쁨의 고백이 있고요, 감사의 고백이 있고요, 하나님, 나 같은 사람이 뭐라고요? 이러한 어, 기쁨과 감사가 차고 넘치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 모든 것들이요, 생명 이야기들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요한일서 일 장을 통해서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요, 영원히 생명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내용들입니다. 예수의 생명은요, 죽으면 끝나는 생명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생명은 죽으면 지옥 가는 고통이 기다리는 생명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생명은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기는 그런 생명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은 죽으면 천국에서 다시 사는 부활 생명입니다. 이것이 어, 예수님의 생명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삶에 일어난 그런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은 천국에서 영원히 영원히 생명의 이야기들로 인해서 가득 차고 넘치는 그러한 행복한 삶을 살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 생명을 주시려고요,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그 사람은 이렇게 생명이 가득 차고 넘치는 그러한 스토리가, 그러한 이야기가 충만하게 되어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한은 예수님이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clears throat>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믿으랍니다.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있는 삶, 하나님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 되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아들을 모신 사람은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을 모시지 않는 사람은 생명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요, 예수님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은 복된 사람이요, 하나님이 축복하는 사람이요, 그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사람, 그 사람은요, 이 세상에서 무엇을 가졌든, 어떤 직책을 가졌든, 어떤 돈을 가졌든, 어떤 명예를 가졌든 <clears throat> 그 사람엔 하나님이 없다면, 하나님의 생명이 없다라고 하면 우리가 그 사람을 부러워해야 할 이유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 안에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에게 죽음은 희망이 아니라 절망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생명 되신 예수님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 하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명 되신 예수님은 구원의 예수님이다. 구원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면 경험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구원하신 하나님. 모든 안 좋은 상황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요, 모든 어둠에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죄된 삶에서 구원하십니다. 잘못된 길에서 구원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어질 때 우리의 삶에 써져 있는 생명의 이야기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들을 고백하게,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슬픔, 아픔, 어, 눈물들, 그 모든 <clears throat> 것으로부터 구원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저는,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목사를 통해서 전달하고 있는 이 생명의 말씀, 이 생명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요. 이 생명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서 내 삶의 생명의 말씀이 흐르게 하는 그런 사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이야기, 생명 이야기요. 그 이야기들로 가득 차고 넘치는 기쁨과 감사가 또한 충만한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